자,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입장하기. 아니, 이번 렌첼에서 할 거 대부분 다 하지 않았나? 용감한 쿠키밖에 안 남은 건가? 어? <laughs> 마침 용감한 쿠키 버프가? 근데 이거 할 바에는 그냥 이동속도 깡으로 십 퍼센트 올려주는 스네이크 루츠가 낫지 않을까. 다이너는 좀 아깝지만 이동속도 십은 뭐 그럭저럭 쓸만하니까 일단 이번 판은 좀 주는 대로 가죠. 주는 대로. 밑에 펫 쿨 타임 보이는 거 언제 패치했냐고요? Centipede 나올 때 패치됐어요. 되게 갓 패치긴 해. 저거 너무 좋아. 저거 패치한 원인이 제가 봤을 때 불정인 것 같거든요. 불꽃정령 그 펫 눈치 보면서 능력 쓰는 거 너무 열받아가지고 보고 써라 약간 이런 식으로 패치했는데 진작에 나와도 이상할 게 없는 시스템이었어. 앞에 나오는 물약 두 개 정도 먹으면 막변. 하나, 둘, 오케이. 그러면 깔끔하게 막변 좋아요. 물약 이거 더 먹지 말죠. 펫도 쿨 타임 보이니까 여기서 끊으면 되겠다. 점수 다 먹었으면 끊어주는 게 좋지. 물약 구간이니까. 이 번 주자 보더. 요 버프는 보더 엑조디아 버프 중 하나니까 이거 가져갑시다. 연금술사? 아, 쿠키가 좀 그런데? 이거 랭킹권 드는 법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top 랭킹 일 등을 찍을 수 있냐? 삼 번 주자에서 무작위 레전더리 세 개가 뜨는데 거기서 이제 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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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버프가 뜨냐? 광속질주 속도 팔십 퍼센트 증가 하나랑 보호막 획득 시 모든 젤리 삼십만 점 증가 하나랑 거대화 광속질주 광속질주 거대화 어, 그거 딱 세 개 뽑으면 당신도 랭킹 일 등 바로 할 수 있습니다. 그 버프 세 개면 그 뭐든지 가능해. 그리고 이제부터 그냥 쿠키 신경 안 쓰고 풀리로 돌려서 장파 광질이랑 장, 장파 거대화 찾고 그다음에 속도 점수 같은 것도 찾으면 완성. 그것만 있으면 된다. 좋아요. 십 등 삼 번 뽑으러 갑시다. 보더 버프나 레전더리 세 개 나와주는 게 베스트죠. 아, 아니 이게 딸기가 딸기가 맞나? <laughs> 지금 이동속도 십 퍼센트 뽑고 엄청 멀리 가가지고 딸기 자리를 못 맞춰주는데? 명쿠가 함정이 너무 많아서 딸기로 일단 가자. 그래, 딸기. 공용 버프라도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속도 점수가 베스트. 아, 좋아 좋아. 이러면 이제 사기꾼 안 만나면 일 등 하겠다. 보물 괜찮은 뱀파? 뱀파나 이제 용사 얘네 두 개가 좋거든요 지금. 그래도 버프 살짝만 볼까요? 살짝만? 아직 삼 번이니까 욕심 부려봐. 명쾌 용사 다시 돌아온 뱀파이어 지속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용사가 이게 보물이 에바네. 좀 뱀파로 가죠. 버프 좀 더 보니까 이게 지금 봤을 때 얘들이 다 장거리라서 속도 구간을 못 맞춰줄 것 같아요. 속도 점수 뽑았을 때 시작하는 정석 위치가 삼 다시 이 스테이지 그 구름다리 광속질주 아이템 엄청 많이 나오는 그곳에서 보통 시작하는 게 정석인데 거리가 너무 잘 뽑혀서 아마 지옥까지 달릴 것 같네요. 시작할 때 이동속도 십 퍼센트 추가 그거 뽑고 시작해가지고 약간 자리 맞출 때 그 점수 손실이 너무 세져가지고 자리를 굳이 안 맞추고 그냥 끝까지 달리는 게 좋아 보여요. 물약 대박 구간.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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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기 구간은 용사, 소다, 뱀파 이런 애들 쓰는 것보다 불정이랑 시간지기가 진짜 진짜 좋아요. 용사, 소다는 뭐 보급형으로 쓰는 거고 불정이랑 시지가 최고야 최고. 빠지고 싶은데? 아! 그냥 정직하게 열심히 달릴걸. <laughs> 막변만 깔끔하다면 오케이 아닐까요? 봐라! 아! 근데 사소하긴 해. 어. 한 오천만 점 줄 건 줘. 레전더리. 바요 버려. 장파광질? 모셔가야겠는데 이 친구? 신쿠키의 장파광질이야. 모셔가. 장파광질을 오랜만에 보네. 보더 엑조디아 파츠 두 개. 무한광질 보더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무한광질 보더. 무한광질 보더가 보더 레전더리 버프 한 두세 개 정도 필요해서 에픽 버프도 많이 필요해서 생각보다 모으기 까다롭긴 하거든요. 오 번 주자 자두가 어떤 버프 들고 오냐에 따라 성공할지 실패할지 갈릴 예정. 진짜 멀리 가긴 하네. 좋아요. 십이 등 오 번 뽑으러 가봅시다. 보더 버프나 줘라. 딸기랑 보더. 보더! 무조건 보더! 보더만한 게 없지. 버프 보기. 나도 하나? 무한광질 보더? 보더 버프만 찾겠습니다. 이러면 이런 보더 버프만 봐도 돼. 어, 자그마 탈출? 어림도 없지. 크리스탈 reroll 가자! 제발. 광속질주 아이템 그냥 꽁으로 주는? 까비. 모젤이네. 모젤 할 바에 그냥 지속시간 올려서 무한광질 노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낭만 못 참지. 유르바니까. 뭐야, 또 또 또 또 또 또 누구야? 점수 사 퍼센트 증가까지. 좋아요. 이러면 달릴까 말까 지금 그것도 고민해야 되거든요. 지금 지옥을 갈지. 지금 현실적으로 오, 육, 칠, 팔 남았거든요. 네 주자 남았는데 지옥에서의 보더 무한광질? 지옥까지 가자. 지옥까지. 지금 버프가 이동속도 십 퍼센트 증가에 장파광질까지 있어서 심지어 정글전사도 한 장거리 하는 친구거든요. 이 친구. 원래 이제 점수 버프 많았으면 보더 여기서 시작시켜줄 수 있거든요. 근데 보더가 점수 버프는 따로 없으니까 지옥까지 가줘야지. 명쿠 버프다. 추러스? 여기까지 추러스 나왔으면 에픽 세 개로 트리플 황금 용쿠 보는데. 왼쪽 백 년 무난하긴 한데 지금 대물약 먹을 주자긴 한데 보더 엑조디아 봐야지. 어? 벚꽃 이번에 버프 먹었는데 하지만 그래도 굴려. 여기서 좋은 거 나와줘. 신나는 거나 할까? 미리 보는 무한광질. 오케이 오케이 가자 보타. 너무 맛있고 지속시간 뽑은 보람이 있네. 보더 에픽 점수 버프보다 역시 지속시간이야. 지속시간은 진짜 탈커먼이야 저거.
여기서 요렇게 먹자. 그러면 일단 보탐 들어가 줍시다. 레몬하면 또 좋은 점 하나 더 있거든요. 레몬의 고유 지속 효과 뭡니까? 젤리들이 편안하게 끌려오는 이 자력 효과. 와, 은왕관과 이 자력의 콜라보레이션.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물약도 자력이 있기 때문에 끌려온다는 사실. 야, 하하하. 미리 체험하기 무한광질. 보더는 광속질주 지, 광속질주 속도 팔십 퍼센트 증가라 더 빠를 예정. 대신 근데 장애물은 누군가가 부숴줘야 돼. 가자 가자. <laughs> 야, 광질 광질 광질. <laughs> 온 세상이 무한광질 레몬이다 진짜. 모든 때 탈출해서 무한광질 레몬 한 판씩 하는 것 같아. 그래도 십일 등? 멀리만 갔지 실속은 별로 없었다. 칠 번 뽑으러 갑시다. 보더 버프 줘라. 보더 좋아 좋아 좋아. 점수 버프 하나 주던가 아니면 거대화시 광질, 광질시 거대화 그것도 좋아. 보자. <coughs> 보더의 유일한 꽝 버프 애매하네. 어, 장파 거대화? 요것도 있으면 괜찮지. 가져가자. 바나나라도 가져가. 훌라후프 이게 바나나가 헷갈리는 게 마법사탕은 피해야 되고 능력 발동할 땐 받아야 돼서 약간 정신분열 올 것 같아 능력이. 팔 번까지 달리고 common 쿠키 일찍 불러서 딸기를 먼저 쓰던 보더를 먼저 쓰던 찾아서 바로 가봅시다. 오랜만에 온다. 지옥 가자! 아, 팔 번 뽑으러 갑시다. 보호막? 필요 없어! 어차피 무한광질 할 건데 보호막 무슨 소용이야. 굴려! 명쿠는 왜 이렇게 자꾸 나... 아, 이런, 이, 이 쓰레기 같은 버프. 굴려. 보더 점수 버프가 지금 시급하거든요. 제발 하나만 줘라. 아니면 지속시간이라도. 아, 지속시간인 줄. 가운데? 흠, 트러플 해야겠지. 어, 누구야? 아씨. 보호막 일 회라도 주네. 우유야 고맙다. 보호막 가져가자. 아니 근데 보더 점수 버프 진짜 어떡하냐? <laughs> 보더가 이러면 빠르기만 하다고. 구 번 주자에서도 보더 버프 찾아야겠는데요? 딸기가 보더 버프 들고 오길 좀 기도하면서 뽑아야겠는데? 깔끔한 막변. 여기까지 하고 철푸덕. 좋아 좋아. 일단 십사 등 구 번 뽑으러 가자. 제발 보더 버프 줘라. 일단 말 걸어서 데려오겠습니다. 보더 버프가 일 순위, 이 순위가 딸기. 굴려보자. 지속시간? 아, 장파가 없어 딸기가. 지속시간이라도? 지속시간 가져가자. 지속시간 사십오 퍼센트 증가. 오, 아, 토마토와 파프리카. 속도를 한 번 더 올려. 속도 점수 있어서 든든해. 속점이 최고야, 속점이. 과연 보더가 딸기만큼의 점수가 나와줄까? 이것도 낭만픽이긴 하거든요. 원래 정석대로라면 딸기인데 장애물 파괴 보물을 들고 있는 딸기를 데려왔어야 됐어. 지금도 스케이트라서 나쁘지 않긴 하다. 육 등 발악 점프. 속도 점수 마지막에 안 들어온 거 아깝네. 오 등. 일 등이랑 삼억 차이. 어? 누구야?
에픽 버프만 등장? 이거라도 집어가야 돼 지금. 급해. 아니 아니 보, 보더에 보더 버프를 줘. 제발. 아 제발 왼쪽 점수 가져가야겠다. 무한 광질이 될진 모르겠지만 가보자. 그나마 에픽 점수 버프 중에서 가장 좋은 거예요. 어? 스네이크 루트? 아, 안 좋은 기운. 아 잠깐, 이거 지금 체력 이 퍼센트 빠르게 달잖아요. 정화해줘. 제발 속도 말고 체감으로 치워줘. 아씨, 남아있네. 카메라 너 딱 한 번만 믿는다. 오케이. 광속질주. 굉장히 빠른 광속질주. 무한광질 보더. 다음에 광질 중 모든 젤리 이십만 점 추가도 있죠. 지속시간도 겁나 길다. 좋아 좋아 좋아. 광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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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광질. 오억 돌파. 마지막에 점수 버프 나온 게 레전드네. 이 등. 레몬보다 좋다. 아씨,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아, 그 말 하지 말걸. 그리고 이동속도도 서서히 빨라. 아! 십이억 구천이백만 점. 점점 빨라져가지고 마지막엔 진짜 빠르네. 모든 젤리 점수 증가 없었으면 이거 반에 반토막 났어요. 점수. 바로 일 등까지. 럭키다이스가 광속질주 맨 처음에 뱉는 순간 거기서부터 무한질주 시작돼서 다시 해보자. 럭키다이스 딱 한 번만. 장애물 파... 거대화도 괜찮아? 핸드메이드가 가능하거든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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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니, 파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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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 어, 이게 안 떴어? 스무스하지 못하네 이번 판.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보더 스킨의 효과로 이동속도 일 퍼센트 증가. 의, 의미는 있었는데 운이 없었다. 첫 판이 가장 좋았네. 아, 첫 판 할 때 스킨 끼고 달릴걸. 보더는 이거 두 개만 있으면 일단 꿀잼이요. 광속질주 속도 팔십 퍼센트 증가랑 광속질주 중 슈퍼자력 발동 이거 두 개만 있으면 일단 꿀잼은 확정이고, 낭만 챙길 거면 지속시간을 세 개 정도 뽑아라. 장파 광질이랑. 아무튼 오늘 이렇게 무한광질 보더, 무한광질 레몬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풀바!